맥킴띠, 저 게임 중이에요. 맥킴띠 할 일 없어요? 자꾸 왔다 갔다 하시는 거 보니까 오늘은 선미씨 안 만나고 갬방하는데 할 일 없어가지고 왔다 갔다 하시는 것 같은데.
들켜버렸다.
구독, 좋아요 눌러줘.
토끼님 제가 미션 오지게 받아놨습니다. 잘했죠?
헐, 맥킴띠 뭐예요?
보임? 보임? 오랜만에 한다고 시청자분들이 많이 걸어주셨어요.
아유, 감사합니다.
아,
나 맥킴띠 저 아이디 다른 걸로 올게요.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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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디 새 걸로 올게요.
나 본캐여가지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잠깐 잠깐만요.
맥킴띠 왜 이렇게 오랜만일까요?
예. 토끼님 이제 여행 가니까 그러신 것 같은데.
에이 에이,
토끼님 여행 가지 않나요?
그건 맞죠? 내일 모레 갑니다.
아, 좋겠다.
<clears throat>
축하드립니다. 어디로 가요?
태국 꾸라비.
부럽다. 아, 재밌겠다.
맥킴띠
아, 나도 가, 나도 떠나고 싶다, 여행.
같이 가실?
아, 아, 아. 저는 아직 같이 갈 사람이 없어요.
아직 갈 사람이 없다는 건 곧 생긴다는 거?
예?
아, 맥킴띠 어쩐지 요즘 배그를 안 하시더라고요.
아, 아, 뭔 소리세요? 뭔 소리세요, 토끼띠.
<laughs> 다음 달에 베트남 가신다고요?
네!
누구랑요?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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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제가 아는 그분이랑?
아, 아, 쑥스럽게 왜 그러세요, 토끼띠.
<laughs> 베트남? 해외를 간다고?
어허, 까불어요.
아, <laughs> 가불어요.
<laughs> 왜 그러세요?
저도 해외여행은 경민 오빠랑 처음 가봤는데.
보기가 아주 좋습니다.
맥킴띠도 보기 좋아요.
입조심 사팔. 예?
<laughs> 아, 입 조심하라고.
어, 입조심 사팔. 하이.
천산짱짱?
<laughs>
천산짱짱?
아, 왜 그러세요?
세상에나 세상에나.
두부가게.
아니, 맥킴띠 팬티 바꾸셨던데?
팬닉 아니, 예?
어, <laughs> 아니, 팬티 바꾸신 거 아니었어요?
아니, 아닌데. 아니, 아니라.
이제 사, 이제 살림 합치기로 하신 건가요?
아, 아니라고요, 토끼띠.
<laughs> 아니, 거의, 거의 합쳤던데. 아유, 진도가 빠르시네.
아니, 제가 오더 내린 거, 제가 오더 내린 거 아닌데 자기들이 바꿨다고요.
아, 저 다 봤어요.
어, 뭐야? 이거 다, 아니, 치킨 먹으면 야무지거든요.
음, 우리 야무지게 한번 가보자고요.
토끼님이 오케이, 둘이서 딱 갈만한 곳 여기
오케이, 저희 가자. 또 바다가 보이는 해안가 또 좋아하시는구만.
가시죠. 딱스.
그럼 맥킴띠, 내년 떡국 컨텐츠 멤버는 짜진 건가요, 그럼?
네?
아, 거기 원래 있던 사람 한 명 빼야 될 것 같은데요?
<laughs> 아, 제가 미리 말해놓을게요, 그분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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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네, 제가 미리 얘기해놓을게요. 뭐, 그 정도야, 뭐.
예, 예.
그래도 맥킴띠 잘 되니까 보기 좋네요. 계속 외로워했었잖아요.
저요?
네.
음, 아, 근데 토끼님 이런 말 해도 되나요?
뭔데요?
이제야 진짜를 찾은 것 같습니다.
<laughs>
<laughs>
어, 어, 진짜?
이제야, 이제야 진짜를 만났습니다, 토끼님.
아, 맥킴띠! 축하드립니다, 진짜로.
아, 네.
아, 저 진짜 보기 좋아요, 진짜로.
나중에 잘 되면 소개시켜 드릴게요.
잘 되면 넷이 같이 밥 먹어요.
린정 좋죠.
린덩, 린덩. 와, 맥킴띠가 이렇게 말하다니.
오케이.
진짠가 보네.
어, 어, 어디로 감?
이제, 이제 저의 브로커 그 역할은 끝났어요.
아!
맥킴띠가 <laughs> 좋은 사람을 만났기 때문에 당신, 다, 잠시 동안 휴업하는 걸로.
아니 근데 아니 근데 토끼님. 아니 토끼님 근데 원래 더 이상 해줄 사람 없었잖아요.
<laughs>
<laughs> 뭐 있었던 것처럼 말해. 없었으면서.
아니! 찾고 있었죠! 저는 맥킴띠가 하도 외로워하길래.
거짓말 치지 마세요. 뭐 찾는데 뭐 거의 일 년 걸려요.
어, 까불엉?
오호, 대들어요.
아하. 아, 까불어요.
오호, 대들어요.
<clears throat> 아, 몇 명 있긴 있었는데, 눈, 이렇게 눈여겨보고 있던 사람.
누구, 누구 있었는데 후보?
아, 말 안 해줄 거야.
없잖아. <laughs> 오, 토끼님 여기 털려 있는데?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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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디, 어디. 내 것 행복해 보이는 맥김띠 처음 본다고?
네?
<laughs>
아이, 뭔 소리세요.
근데 진짜 좋아 보이긴 하더라고요.
토끼님 왜 맨날 비로그인으로 보세요, 토끼님.
아, 로그인하면 그거, 그, 고매 뜨니까.
아, 맞나요?
데이트 하시는데 방해될 수도 있으니까.
예! 데이또?
데이트.
오호호.
목걸이 이벤트인데, 뭐죠? 어제 목걸이 이벤트 했다는데요?
<laughs> 토끼님은 그 경민이한테 뭐 선물 받아본 적 있나요?
네, 받아본 적 있죠.
네.
그래도 사귀는데.
뭐, 뭐, 뭐.
귀걸이 사줘 그냥 막 이것저것 사줬는데, 오빠도?
이거리? 와, 사랑꾼이네, 사랑꾼.
근데 사귀세요?
예?
아니, 안, 안 사귀는데 해줬다고?
아, 아,
안 사귀는데 해줬다고? 목걸이를? 다이아 목걸이를?
아, 아.
아, 아, 아.
음.
그게 아니라 토끼님, 아니 킹반인이라서 그 뭐야 맨날 제
아, 좀 다르구나. 비제이랑 비제이랑 만나는 거랑은.
다, 다르죠. 맨날 제 방송 도와주는데 유도도 많이 해주고.
아, 아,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내조를 잘하시니까 또.
그쵸. 알면서 왜 그래.
알지, 알지. 그러면 뭐.
아니 근데 토끼님 어떻게 딱 경민이가 토끼님 마음 사로잡았죠?
네.
나도 그, 그거 좀 복사 좀 하게.
그 루트 살짝.
카피 카피 좀 하게. 어떻게 사로잡았죠?
아니, 근데 뭐 이미 사로잡으신 것 같던데요? 제가 보기엔?
네?
아니, 이미 사로잡으신 거 아닌가요?
아, 방심할 수 없죠 아직.
그것도 맞지. 너무 근데 맥김띠 너무 주기만 하는 사람은 솔직히 매력 별로 없어요.
예? 아, 나를 뭐 호구로 보세요 토끼님?
어, 네, 네.
예?
어, <laughs> 아, 이거 구상, 이거 구상 드, 이거 드세요.
아니 어떻게 마음 딱 확실히 사로잡았냐고요. 카피 카피 룸룸 좀 하게.
근데 일단은 멘트가 살짝 찰지긴 했어요.
멘트 뭐라 했는데?
분위기 좋은데 바닷가 술집에서 술 한잔 딱 상태!
술 들어간 상황?
단둘이 그 상태에서 장거리 연애할래?
와.
라고 얘기했어요.
와, 아니 장소부터가 크레이지급이네. 바닷가의 술집에서.
바닷가 술집 단둘이 술 먹고. 근데 중요한 게 방송을 끄고 했어요.
아, 당연하지. 그 나를, 아니 토끼님 진짜 저를 평소에 얼마나 그렇게 생각하신 거예요.
아... 아니 평소에 그런 게 아니고 주변이 좀 위험하잖아요. 주변에 막 오당 고백하시고 막 막 그런, 그런 거 보고 혹시 그럴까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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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맥김띠는 좀 다르죠? 살, 살짝 sweet하시잖아요.
아, 다르지. 저 어제 야무지게 진짜 로맨틱 이벤트 하나 때렸거든요, 토끼님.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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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야, 토끼님이 만약에 이 시뮬레이션을 해봐. 토끼님이랑 만약에 나랑 썸 타고 있어.
오케이, 확인. 확인.
일단 토끼님 제 차에 딱 타, 탔어요.
<coughs> 네.
어, 예나야 너 얼굴에 뭐 묻었다.
응? 뭐 묻었는데?
했을 시 거울 봐봐 딱 하면 차 거울 보잖아요.
네.
거기서 목걸이 사르륵.
<laughs>
<laughs>
아, 그 거울 그 내려오는 거기서 목걸이 사르르?
거울 그 여는 순간 목, 목걸이가 사르륵 내려옴.
아니, 그걸 해놨다고?
개 레전드.
아니,
<laughs> 삼성동 최수종.
아니 어제 그거 해냈어요? 와, 아니 뭐야 진짜.
예, 그거 하니까 진짜 좋아, 좋아하시더라고요. 어때? 토끼님이 만약에 썸 타고 있는데 그 받으면 어떨 것 같아?
어, 솔직히 좀 놀랬을 거, 아 진짜 두근두근했을 거. 아니 나 근데 그거보다 나는 솔직히 그 목걸이 그거보다 갑자기 그 핑크색 좋아하세요?
예.
하고 딱 꽃, 꽃 주는 거.
아, 아, 아.
어, 그거 엄청 설레던데?
아, 아 그랬나요?
어, 살짝.
아, 그럼, 그럼 경민이한테 몰래 말해줄게요, 토끼님.
알겠어요.
예. 진짜 갑자기 뜬금없이 한번 꺼내라고 할게요.
<laughs> 어, 아니 진짜 뜬금없이 해야 돼, 무조건.
그치. 하, 우리 같은
아, 근데 빌드업 지렸다, 맥킴띠.
우리 같은 로맨서들은 그런 거 갑자기 한다고 알죠?
음, 음, 갑자기가, 딱 갑자기! 그게 제일 중요하죠.
그지. 토끼님도 그 알긴 아네 확실히.
<laughs> 아, <laughs> 맥킴띠 너무 막 sweet하다. 어떡해.
아, 그, 아 근데 그것도 또 바로 또 캐치하시네.
아, 아이, 바로 캐치하죠, 저.
아, 역시 연애 고수야.
에이, 고수지. 맥킴띠도 만만치 않네.
아, 토끼님도 진짜 와, 그 정도였다고?
예. <laughs>
<laughs> 와, 우리 경민이를 사로잡은 이유가 있네.
아이, 그럼, 그럼.
어.
아! 그럼 제가 살짝 경민이한테 심쿵한 썰 하나 풀어드릴까요?
오, What's the matter?
<clears throat>
무슨 일이야? 빨리 말해봐요.
이거 조금 근데 오글거려. 오글거리는 거 좋아하세요?
아이, 러브 그 판타지 가미되면 괜찮지.
아, 그치, 그치. 아니, 오빠랑 저랑 길을 걸어가고 있었는데 갑자기 경찰차가 지나가는 거예요. 근데 갑자기 오빠가 막 되게 막 무서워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오빠 무슨 죄 졌어? 라고 얘기했단 말이에요. 그랬더니 경민이 오빠 거기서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여기까지만 듣겠습니다.
아, 맥킴띠 이걸 못 견딘다고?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해봐, 해봐.
아, 이거는 너의 마음을 훔친 죄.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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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뭔데, 뭔데? 아! 아!
아, 나중에 연애하고 나면 살짝 써두세요.
와, 근데
은근히 오글거리는 거 여자들이 좋아합니다.
오케이. 와, 학동역 로맨티스트네.
음. 아, 그니까.
그걸 써?
학동역 도둑맘이에요. 우리 경민이.
와, 그걸 해? 야무지긴 하네.
은근히 올드한 게 잘 먹힐 때가 있어. 가야 된다.
어, 인정.
가자. 우리 살짝 집중해서 한번 깨볼까요?
우리 할 수 있습니다, 토끼님.
오케이, 미션까지 먹으면서 하면 진짜 행복할 듯.
인정.
살짝 여기 능선 먹어볼까요?
좋습니다, 토끼님.
하나 기절. 음.
아, 죄송합니다.
맥킴띠 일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일로 와봐요.
감사합니다. 일단 top ten 미션은 성공.
끝, 끝! 맥킴띠 폭조심 끝이에요, 여기.
나, 나 버려, 나 버려, 나 버려, 토끼님.
맥킴띠!
나이스!
<laughs>
토끼님!
맥킴띠!
아, 떨렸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와, 근데 토끼님 역시 여전하네.
어땠어요?
파이브엠 안원 백 개를 또 올까.
아니, 나 불현듯 이런 생각이 들었네요,
미션.
뭐요, 뭐요.
토끼님.
아, 베라님도 감사합니다.
경민이가 이래서
오, 베라님이
아!
반했는가?
별풍선 백 개를 또 올까.
<laughs>
저 근데 토끼님, 저 개고수예요.
네. 네, 연애 개고수인 거 인정합니다.
쩔긴 했죠, 토끼님. 딱 그냥 거울 딱 내릴지 갑자기 차를.
네. 아니, 그거 생각은 어떻게 했어요?
아, 제가 고민했죠. 이거 그냥 주면 임팩트 없다 이렇게 막. <laughs>
아, 얘 기발하시다.
토끼님, 그리고 또 그, 그 목걸이 자체가 치트키야. 반짝반짝 알잖아.
아, 근데 좀 멋있긴 하네.
어, 인정.
나도 다음에 써먹어야겠다. 살짝 그런 느낌으로다가 이벤트.
예?
아, 영화에 나온다는데? 아, 뭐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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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뭐야. 아, 예.
근데 그 상대방이 영화 안 봤으면 그 괜찮은 거 알죠?
어, 어, 당연하지.
어, 어.
그 선미씨가 봤어요, 안 봤어요?
안 본 거 같던데. 개 좋아하시던데.
어, <laughs> 그럼 성공, 성공, 성공.